모습 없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마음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진짜 마음이요 하고 드러내는 모습이 따로 정해져 있질 않아요. 그런 물건은 없어. 그런 물건은. 우리가 보고 듣고 느끼고 경험하는 모든 걸로 자기를 드러내고 있을 뿐이지 내가 진짜 마음이요 하고 주장하는 그런 마음은 없어. 그 점이 좀 어렵다니까. 우리가 보고 듣고 느끼고 생각으로 헤아려서 알고 모르고 하는 거에만 익숙해져 있고 거기에 훈련돼 있고 그렇게 버릇이 돼 있기 때문에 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고 생각으로 헤아려서 알 수 없는 이거에 대해서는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거든. 그게 어려워. 그게. 어렵다 그러면 그게 어려워. 근데 한 번도 경험해 보지 않았어도 실은 어려움이 없어. 저희가 보고 듣고 느끼고 경험한 하나하나가 전부 그냥 이거를 쓰고 있으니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의식하지 않는 사이에 그냥 이거를 쓰고 있으니까. 이거를.